건 이거라고. 이 시국에? 아, 그거 지났어 벌써? 아, 늙은이 진짜. 너무해. 모를 수도 있지. 야, 근데 왜 육지가 안 나오냐? 근데 배고픔도 안 단다 또 신기하게. 버그인가? 뭐지? 미아됐어? 야, 육지가 안 나와. 갑자기 장르 레프트 됐어. 레프트. 갈고리로 재료 구해와야 될 것 같아. 어, 왔다. 야, 그건 진짜 아이디어 게임인 것 같아. 바다에 있는 쓰레기들로 먹고 산다. 와, 진짜 그걸로 게임을 만든다. 와, 최고. 아이디어가 너무 좋았어. 뭐 그걸 보면서 환경 오염의 심각성을 느끼는 사람은 적겠지만은 그래도 또 그런 심오한 주제도 넣을 수도 있고 게임에 아주 좋은 게임이야. 레프트? 할인할 때 사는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. 재밌어 보이던데? 나 다음에 할인할 때 하나 사놔야겠어. 와, 얼마만에 밟아보는 땅이냐. 거의 한나절을 걸어왔네. 아, 배 타고 왔네. 뭔 소리야. 이거 그냥 겁주는 거야, 겁주는 거. 와, 깜짝아, 씨. 말 머리만 보면 무서워. 21,000원? 어우, 아우. 그래. 돈 주고 살 수 있는데, 세일이 있는데 나는 지금 안 살래. 세일할 때 사야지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세일할 때가 있는데 굳이 지금 안 사도 돼. 급한 것도 아니고. <laughs> 저렇게 나무를, 이렇게 나무를 표현할 수도 있구나. 대각선으로 자란 거. 뭔가 멋있다. 10만원? 뭐야, 별로 없네. <laughs> 비싸지. 아, 비싸지. 치킨 한 마리야. 진짜 신기하지? 치킨 한 마리는 시키기 편한데. 아, 돈 빼야 돼? 오, 그 통장엔 얼마가 있을까? 어? 치킨은 시키기 쉬운데 21,000원짜리 옷이나 게임은 사기가 어렵다. 그지?
나도 so am I야, so am I. 안 알려줘. 아, 세기 힘들 만큼 많은 돈이 있나봐. 아, 나도 0자릿수 한 아홉, 오, 뭐야 저건 또. 말인가? 말인데 뭐 탑이 있지? 나났다. 나의 선택. 야, 무슨 왕국인데? 지금까지 내가 갔던 마을들이랑 클래스가 다른데? 잠깐만 가보긴 해보자. 뭐지? 알라딘, 여기 알라딘 촬영지인가? 우와, 무슨 탑이 있어? 사람이 있어, 그 위에? 아, 이 정도면 오, 좀 살아있다. 근데 밭은 없을 것 같아. 아, 배고파. 아, 야, 호박파이 한번 먹어보자. 얼마나 찰까? 우와, 4칸. 치킨을 먹으면 편한 거 아는데 옷이나 깨면 편한지 안 편한지 몰라서 그럼. 진짜? 오, 정말 그럴까? 그럴 수도 있겠네. 근데 치킨도 시켰는데 그날 막 맛없을 수도 있잖아. 오! 그런데 창고가. 점토는 내가 아마 구할 수 있겠지? 내 빚을. 그러니까. 와우, 신기해. 야, 저기 밀더미 있다. 건초더미. 빵이야, 빵. 닭은 다 맛있지. 아, 배고파. 너 때문에 배고파졌어. 그만해야겠다. 밥 먹으러 가야겠다. <laughs> 책임, 뭐야, 저, 어허, 저기서 지금 반란을 와, 선인장을 심었잖아. 너무 귀여운걸? 아, 선인장도 가져가서 하나 키우면 참 좋을 것 같은데. 야, 필요없는 거, 흙 같은 거는 흔하지 않아, 빼. 그냥 선인장 하나 캐가자. 귀여우니까. 아, 또 밀이야. 맨날 밀이야. 없어. 어딨어? 사탕무가. 뭐야? 아니, 저 무슨. 아, 그냥 건초더미 다 캐가자, 진짜. 화분? 화분은 만들면 되지. 아, 여기 내가 왔던 데구나. 지금 칸이 없어. 거기다 이제 쓸모있는 것들로 찾아서. 아니, 한 칸, 야, 모두 없어. 이거 한 칸 더 늘리고 싶다, 맘 같아서. 종소리 울려라. 종소리 <laughs> 울려. 오케이, 아이씨. 부르렁셍이. 부르렁셍이. 맛있어? 뭔가 기분이 나쁘겠는데? 이 부르렁셍이 같은. 진짜 있는 건가? 못 먹어? <laughs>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살짝 소금에 찍어. 오, 오.
왜 내 침대 위에 쟤가 있어? 내 침대 위에 왜 골렘이 있어? 침대 부수려고 한 건데 나는. 그리고 안 봐줘? 주먹이야 그냥. 한 대 쳤다고 그냥 죽여버리는 사람을. 너무한. 와. 아 진짜. 이거 못 죽어 이거. 언제 어디서 리스폰 될지 어떻게 알아? 제발. 내가 침대 아직 안 부셨지? 아 뭐야, 침대 아직 안 부셔졌네. 아 깜짝아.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. 와 이거 너 침대 안 부셔졌네 다행히. 아 오케이, 침대 있네. 아 다행이다. 그대로야 그대로야. 와 진짜 너 너무하다. 잠깐만. 우선은 내가 제일 중요한 건 밀. 아니야. 밀씨앗, 감자, 당근. 야 당근. 야 당근 어디 갔어? 당근 야 얼마? 얘네가 먹었어. 야 <laughs> 모른대. 당근 어디 갔냐고. 모른다고? 모른다는데? 아씨. 내 당근. 당근 내놔 당근. 이거 어쩌지? 우선은 도끼 하나 만들어야겠다. 도끼랑 곡괭이. 우선 당근을 그럼 구해야 되겠네. 우선 밀씨앗, 감자, 열매. 아 근데 농사, 호박씨까지. 잠깐만, 종류가 어떻게 되더라? 밀, 감자, 당근. 당근이랑 사탕무. 아 당근도 없어졌어. 아 죽이고 싶은데 아이언골렘이 날 가만 놔두겠어. 가야지 뭐. 이 나쁜 것들. 야 이제부터 사막을 보호는 오줌도 안 쌀 거야. 건초더미 다 내 거야. 씨. 아 화가 난다 화가 나. 어떻게 빨리 캐지? 비슷한데 속도는? 이걸로 다 빵 만들어야지. 안 죽여? 아 괜찮아. 쟤네 죽여봤자 나오는 것도 아니고. 아 내 당근 씹는 거 아니야? 가져. 잠깐만. 아니 나는 사탕무를 갖고 싶은데 왜 자꾸 사탕무를 받는다고 그러지? 와 진짜. 아씨. 도서관인가봐. 계단은 왜 있어? 그치, 먹는 거 같지. 근데 어떻게 안 죽여도 안 나오지 않아? 내가 알기론 그런데. 나는 사람 죽여도 아이템, 깜짝아 씨. 아이템은 안 나올걸?
나와. 뭘 죽여봐야. 어허, 어디서 악마의 속삭임을 하고 있어. 내가 알아, 내가. 죽여볼까? 나쁜 것들. 나쁜 것들, 당근 내놔. 당근 내놔. 안 나오잖아. 쟨가? 잠깐만. 그래. 당근 내놔. 당근 내놔. 당근 내놔. 오오오. 제 눈빛이 이상해. <laughs> 눈빛이 이상해. 빨개졌어 갑자기. 잠깐만. 오오오. 오오, 야 잠깐만. 아 뭐야. 너 제가 알고. 야 씨. 와 진짜 너 내가 너 믿나봐 이제. 뭐냐? 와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. 와 진짜. 와 아이언 골렘 무섭네. 어디 그만 와 이제. 쟤 적당히 오다 말겠지 뭐. 배 어디 갔을까? 여기 있다. 배랑 침대랑. 어디까지 와 쟤? 영원히 쫓아올 거야? 와 나 방금 진짜 숨도 못 쉬고 몰랐어. 아 겁나 무섭네. 그만. 야 쟤는 수영을 못할 것 같지 않아? 아 저기서 안녕. <laughs> 안녕. <laughs> 쓸쓸하게 바라보네. 안 움직이는데? 눈에서 레이저라도 나올 것 같아. 아 끝났어 끝났어. 후 다행이다. 아니 근데 진짜 나는 침대를 부수려고 눌렀는데 왜? 아 침대 위에 있는 제 잘못 아니야? 내 생각은 그런데. 내 생각은 아무래도 침대 위에 있었던 제 잘못이거든요. 뭐가 아까워. 나 아까 진짜 만약에 침대 없어서 죽었잖아? 리스폰 이상한 데로 됐잖아? 그냥 게임 다시 시작하려고 그랬어. 아예 처음부터. 내가 봤을 때 이 게임 이번 판은 저주받았어. 안 나와. 심지어 당근도 잃어버렸네. 오늘 당근 구경해본 적 없는데. 이번 판은 저주를 받았어. <laughs> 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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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은 선할 거라 믿었던 나의 잘못이다. <laughs> 너의 저주냐? 몰래 맵 만들어야겠네. 아 진짜. 또 어디야?
됐다. 아직 열매는 많다고. 그래도 아, 당근은 또 어디서 구해. 말 하나하나 구경하기가 진짜 힘든데. 멋있네. 뭐야, 무슨 말을 한 거야? 무슨 말 했길래 필터링을 당하는 거야? 링크? 지금 볼 수가 없단다. <laughs> 끝나고 볼게, 끝나고. 지금은 이거 해야지. 자, 또 래프팅을 한번 해봐야죠. 쑥대머리, 쑥대머리. 아, 초록초록하니 좋네. 초록색 하면 생각나는 게 옛날에 모닝글로리 노트북을 사면, 그 공책을 사면 맨 앞쪽에 눈에 편한 색이라고 초록색 해놓은 거 있었어. 그럼 나는 그거 하면 그거 보면 눈 좋아지는구나 해가지고 그거 막 쳐다보고 그랬는데 한 10초 동안. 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 <laughs> 아니 뭐 눈이 편해지는 색이래, 걔네 말로는. 그래서 눈이 나빠져서 이렇게 됐나? 응, 초록색이었어. 뭔가 연한 초록색 느낌? 그건 또 뭐야? 아, 이제 얼음 맵이 시작되나 보네. 배 타고 넘어갈까? 배보다 걸어가는 것보다 배가 더 빨라. 직선이니까 우선. 진짜? 아, 그래서 너 머리색이 초록색이냐? 그림에? 초록색을 좋아하다니. 오크과네, 오크과. 오크들이 초록색이잖아. <laughs> 오크가 어때서? 저 오크 비하하는 거예요? 오크가 어때서? 멋있는데? 힘세고 강인한 강인함의 상징이잖아. 그게 바로 남자다움 아니겠어?
<laughs> 왜? 오크들의 세계에서는 잘생긴 사람, 잘생긴 오크가 있을 수도 있지. 야, 고양이가 봤을 때는 우리 다 못생겼을걸? 그러니까 맨날 할퀴지. 야, 저 배 있다. 여기서 사탕무가 나올 것 같아. 오크가 머리가 나쁘다니. 나쁠 수도 있지. 나는 사람이. 보통 북극곰이 새끼를 건드리면 화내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아, 괜히 건드리지 말자. 잘못될 것 같아 또. 아, 이 밑에 아, 너무 깊은데? 물속이. 잠깐만. 야, 왜 이래. 우선 한 번 더. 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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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. 죽는다, 죽는다. 아, 잠깐만. 우선 자고 가야겠는데? 야, 한숨만 자도 될까? 곰들아? 나 자고 있는데 침대 위로 올라오면 안 돼? 알았지? 오케이. 아이, 야, 곰들이 매너가 있네. 어떻게 하루 종일 저기만 있냐? 문 안으로 들어가면 숨 쉬어진다고? 안 믿기로 했어, 너. 뭐야, 이거? 안 믿기로 했어. 문이 어디 있어, 근데? 문이 없는데? 문이 없어, 아쉽게도 이번 거는. 야, 건졌다. 레알이야? 오, 삼방어. 뭔가 강해졌다. 야, 내 배 어디 갔어? 야, 왜? 나 때릴 거야? 오, 씨, 왜 내가 뭐 했다고. 기다려봐. 나 잠깐만, 아직 안 끝났다고. 너무한. 얘 수영 잘하나? 곰인데? 구멍이 어디 있어? 나만 안 보이나? 설마 그 아래로 내려가는 구멍 말하나? 잠깐만. 내가 너의 뜻을 알 수가 없으니까. 어? 어? 아니잖아. 아이씨. 잠깐만. 오이씨, 나 죽는다. 구멍이 어딨어? 응, 잘한다고? 근데 안 들어오네. 아직 내가 그렇게 싫진 않은 거야. 그냥 내가 옆에 있어서 짜증날 뿐. 내가 아직 그렇게 죽이고 싶을 만큼 짜증은 안 나나 봐. 버리고 가야겠다 이제. 상자 보통 두 개? 아씨, 그랬어? 오씨, 잠깐만요. 도망가, 도망가. 여기 아니야. 바꿔, 바꿔. 아, 잠깐만, 이거. 와.
왜 그래, 왜 저래. 이렇게 다들 날 죽이지 못해 안달이지? 잠깐만. 와, 갔지? 여기까지 안 오겠지? 아, 진짜. 와, 나 진짜 한 대 더 맞았으면 죽었다. 아, 나 너무 힘든데 오늘? 왜 이렇게 힘들지? 저번에만 해도 이렇게 죽을 위기는 없었는데. 그래도 곰은 아이언골렘보다 약하네. 약골이네, 약골. 오늘 고마워. 다음에 보자. 아, 어디가 내가 왔던 곳인지 모르겠어. 야, 이 방어, 탐방어 옷 아니었으면 죽었을 수도 있어. 골렘 피가 100이라고? 100이라고 말하면 난 뭔지 몰라. 저 하트 한 칸이 얼만데? 오, 내가 왔던 데 같은데? 내가 왔던 데 같아, 왔던 데네. 들어가야겠다. 플레이어 최대 피가 2라고? 20? 와우. 5배네. 골렘이 짱이구만. 응, 바이바이. 아, 이렇게 가다가 곰을 만났던 것 같아, 그지? 방향을 바꿔서. 아, 야, 근데 왜 다 얼음이야, 여기 무슨? 기다려봐. 아, 배에서 내리기 귀찮은데. 어차피 얼음이랑 땅 이어진 것도 아니잖아. 가보자, 일로. 아, 겁나 아파. 아, 뭐야, 길이 왜 이래. 이렇게 돌아가면 되려나? 아, 보물선 찾다가 템 다 날릴 뻔했네. 아, 저기 있네. 저 나쁜. 안녕하세요, 듀리엘님. 내가 너를 나중에 곰탕으로 만들어버렸겠다. 곰탕으로 만들어버릴 거야. 세상에 믿을 사람이 없어. 다 나를 죽이려고 그래. 여기도 조그만 섬인 것 같은데? 마을이 있을까? 당근과 사탕무. 당근과, 마을이다. 버섯인가? 인위적인데? 버섯이냐 저거? 잠깐만. 뭐지? 마을이다. 마을이야? 마을이다. 마을이 좀 규모가 크다 이번엔. 범위가 넓어.